안녕하세요. 자, 우리 선생님들이 정말 어려운 주제, 난제, 어려운 특강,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드리는 특강입니다. 난제 특강, 사회관계 영역을 완전 정복하게 해드립니다. 자, 1단계에서 상세한 설명, 정말 상세하게 설명해드리고, 그 다음에 암기장을 통해서 정리해드리고, 그 다음에 대학교수진이 출제한 서답식 열린 문제로 또다시 정리해드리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사회관계 영역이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회관계 영역이 어려운 이유는 개념 같은 거, 이렇게 비슷비슷한 개념들이 막 이렇게 모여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그거를 뜻은 모른 채 그냥 막 암기만 하니까 그게 어려운 거거든요. 응용 문제는 풀 수도 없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완전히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아교육과 학과장 교수 출신 이지선 교수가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이론을 자세하게 해결해 드리고, 암기장에서 다시 정리하고, 그리고 대학교수진 출제한 서답형 열린 문제로 풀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제공하는 모든 문제들은 대학교수진이 출제한 문제입니다. 여기서 대학교 수진이라 함은 출제위원급 교수들입니다. 자, 그래서 유아교육과 정년 트랙, 부교수급 이상들이 출제하고 해설을 만든 그런 문제들로 다루어 드리겠습니다. 정확하고 자세한 설명 1단계, 2단계 암기장, 3단계 대학교 수진이 출제한 서답형 열린 문제 풀이를 통해서 사회관계 영역을 완전 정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